환절기라 뽀송뽀송한 발을 위해서 풋마스크를 구매했습니다. 짠! 팜스킨에서 나온 프레시푸드 풋마스크고요. 부드러운 보습, 각질 케어가 한 번에 가능한 올인원 풋마스크라고 해요. 이렇게 3개 잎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제 풋마스크를 실제로 사용해 볼게요. 그냥 양말처럼 이렇게 발을 씻고 신으면 되는 거랍니다. 이게 살구향이라 그런지 뜯자마자 향이 확 올라와요. 짜란! 안에 내용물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여기 주황 부분을 이렇게 뜯어주면 이렇게 덧신처럼 신는 부분이 나오고요. 이 안에는 지금 촉촉하게 에센스가 묻어 있어요. 이제 신어볼게요. 자, 요 주황색을 뜯은 요거를 이렇게 안에는 진짜 완전 촉촉해요. 이렇게 신었습니다. 저는 발이 240이거든요. 근데 이거 신어보니 이리저리 움직여도 불편함 없이 잘 맞네요. 반대쪽도 떼서 마저 신을게요. 다 신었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버튼 하나도 안 젖어 있어서 막 돌아다니기도 편하고 그냥 이런 데 아무 데나 대고 있어도 참 좋아요. 1시간 지났습니다. 완전 부들부들해요. 보이시나요? 완전 아기발이 됐어요.